어, 이거 뭐야? 아니, 일 년 동안 구독자가 스물네 명이었는데 하루 자고 일어났더니 스무 명이나 늘었다고? 아, 맞다. 나 빼면 스물세 명이구나. 아, 뭐 나도 구독자니까. 아, 그러면서 이런 댓글도 달렸어요. 댓글단 구독자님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십한 명의 구독자를 위한 삼 분 푸팟퐁, 발음 왜 이렇게 어렵냐? 삼 분 푸팟퐁커리 갑니다. 자, 사실 푸팟퐁커리는 태국 물렁게로 해야 되는데 저처럼 수익 없는 유튜버는 집에 놀고 있는 크래미로 할 거예요. 사실 크래미도 항상 있진 않습니다. 우선 크래미를 납작하게 눌러, 아, 너무 눌렀나? 손으로 찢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그리고 부침가루 한 스푼을 뿌려 골고루 섞어줍니다. 원래는 코코넛 크랩을 써야 하는데 당연히 그딴 게 없는 관계로 우유 이백 밀리리터 넣고 카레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. 그래, 설탕은 진리지. 응? 그 후 팬에 약불로 버터 네 스푼을 녹이고 크래미를 넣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준 뒤 접시에 따로 빼놓고 팬에 남은 기름으로 아껴야 잘 살지. 다진 마늘 한 스푼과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익혀줄게요. 이제 소스 끓이기 할 건데 볶은 재료와 준비된 걸 부어줍니다. 굴소스 두 스푼 넣고 참치액젓 두 스푼 넣고 섞어줄 거예요. 와, 태국 냄새 가고 싶다. 그 다음 계란 두 개를 깨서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줄 거예요. 준비한 크래미 넣고 파슬리가루와 후추 살짝 뿌리면 요리가 끝났습니다. 구독자 백 명 바라지도 않는데 오늘 좋아요 백 개는 가능할까요?